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정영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계속 이제 만나면서 면접 답변에 대한 컨설팅을 좀 하다 보니까 진짜 많이 질문하시는 게, 유튜브를 보니까 역량 물어봤을 때 그냥 소통 이러면 안 된다. 뭐 소통은 다 하는 건데 무슨 소통이냐. 그래서 이 소통이라고 하는 단어 말고 다른 단어로 좀 바꾸려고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과연 소통이라고 하면 안 되는 것인가? 야, 또 소통이야? 면접관 이렇게 느낄 수 있으니까. 그래서 이거에 관련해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좀 메시지를 전달해 드리고 싶은데요. 일단 저는 면접관이 그냥 딱 들었을 때 소통이라고 하면 사실 흥미도가 떨어지는 건 당연하겠죠. 그래, 너도 소통이구나. 근데 그렇다고 해서 야, 너도 소통이냐? 듣기도 싫다. 이러진 않을 거잖아요. 그러니까 결국에 저는 이 키워드를 날카롭게 만드는 것도 물론 중요한 거지만 결국에는 이 키워드를 뒷받침하는 사례가 훨씬 더 중요한 거고, 평가자 입장에서는 그 사례가 어떤 사례인지에 주목할 테니까 저는 사례가 훨씬 더 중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사례 자체를 면접관이, 이 평가자가 관심 있어 할 사례로 선정하시는 거, 그걸 먼저 만들어 주시고, 그 다음에 이 소통이라고 하는 단어 말고 다른 단어로 쓸 수는 없을까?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좀 생각을 해주신다면 그래도 좀 낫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뭐 이제 얘기를 들어보면, 야, 뭐 소통이 안 필요한 직무가 어딨냐. 그렇죠. 그게 포인트예요. 그래서 저는 그냥 소통이라고 써도 되고, 뭐 분석력이라고 써도 되고, 즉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는 일반적인 브로드한, 저는 브로드하다라고 표현을 하는데 그런 단어로서 역량 표현하셔도 돼요. 대신에 이 두 가지를 조금 더 생각해서 변형시켜 준다라고 한다면, 아니면 부과시켜 준다라고 한다면, 왜 저런 키워드를 생각하는데 뭐 왜 시간을 쏟고 가죠? 차라리 그 사례를 다듬어서 얘기하자. 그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무엇입니까? 바로 상황을 제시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까도 얘기했지만 어떤 일을 하든지 간에 소통이라고 하는 것은 반드시 필요한데, 여러분들이 주로 그 직무에서 하게 되는 소통의 상황은 다 다를 거란 말이죠. 내가 대외적인 그 대외에서 고객을 만날 거냐, 그래서 그 고객을 만나서 내가 설득을 할 거냐, 아니면 경청을 해야 되는 직무냐, 그렇죠? 아니면 나는 경영지원 쪽이라서 대외적인 사람들은 안 만나고 대내적인 내부 직원들을 만나. 그럼 내부 직원들을 만나면 보통 경영지원 쪽은 뭐 하는 거예요? 지원이니까 서비스예요, 기본적으로. 그럼 서비스 마인드를 갖기 위해 역시 경청을 해야 되겠죠. 그리고 무엇에 맞게, 규정에 맞게 이런 거다라고 잘 설명을 또박또박 해줘야 될 거고. 그러니까 강력한 설득이라기보다는 그건 뭐예요? 설명을 해주는 경우가 있겠죠. 그런 것처럼 여러분들이 지원한 직무에서 나는 주로 어떤 소통을 하는지에 대한 상황을 제시하는 거죠.
예를 들어 인사직무 같은 경우에는 구성원들에게 무엇인가 필요한 것은 없는지 구성원들의 정서를 듣고 그다음 구성원들에게 무엇인가 설명해 줘야죠. 그럼 전제가 뭐예요? 나는 구성원들의 이야기를 좀 잘 들어줄 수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어떤 경청할 수 있는 소통을 잘한다. 이래도 되는 거고. 아니면 난 경청단이 아니라 무엇인가 기획을 되게 잘해서 이 부분을 임직원들한테 설명을 잘해. 그럼 뭐예요? 아까 얘기한 대로 나는 기획력에 기반해서 사람들한테 무엇인가를 좀 설명해야 되는 상황이 있을 텐데, 그래서 구성원들의 정서를 살피고 그들을 좀 어떤 방향으로 이끌어야 될 텐데 라고 하면 그런 상황의 소통을 얘기하면 되고, 고객을 만나서 설득해야 되면 설득하는 상황, 즉 여러분들이 저는 소통력이라고 생각합니다. 아니면 뭐 의사소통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그 다음에 면접관이 그래 너도 소통이구나 라는 생각을 할 때 어떻게? 그런데 이 직무가 어떤 소통을 하는지에 대해서 이해하고 있다라고 하는 말을 딱 얘기해주면 면접관도 그렇지. 그러니까 그 상황, 백그라운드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해주고 그다음에 실제 나는 그랬던 사례가 있다 해서 사례로 끌고 가면 면접관은 그 대답을 날카롭게 듣는단 말이죠. 두 번째 방법은 뭐냐? 바로 소통 앞에다가 수식해 주세요. 그러니까 예, 저는 해당 직무에 반드시 필요한 역량을 의사소통이라고 생각합니다. 이것보다는 네, 저는요, 해당 직무에 필요한 역량을 경청을 기반으로 한 소통이라고 생각합니다. 앞에 다른 단어 붙여주는 거죠. 예, 이거는 제가 여러분들한테 답변을 만들어 드릴 때 재정의, 일단 소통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의미가 브로드하니까 그럴 때는 우리가 의미를 한정시켜주면 되게 좋은 거예요. 이 방법은 쉽잖아요. 그래서 어떤 소통. 제가 좀 인상 깊게 들었던 것은 대외 의사소통 능력이다라는 거예요. 대외는 뭐야? 또 본인의 의미를 단 거죠. 대외 의사소통 능력이라 하면 사람들한테 반복된, 지속적이고 반복된 말을 할 땐 어려운 말 하지 마. 쉬운 말하고 쓸데없는 곳에 에너지를 낭비하지 말고 더욱더 많은 사람들을 주어진 시간 내에 상대할 수 있는 그런 의사소통 능력이죠. 예를 들어 그게 뭐 내가 전화를 통해서 사람들을 비대면 뭐 유선을 통해서 사람들을 항상 만나야 되는 직무야. 이야기를 들어야 돼. 그런 경우에는 똑같은 거 물어보면 내 에너지만 쏟으니까 사람들이 주로 물어보는 것들을 정리해서 그에 대해서 쉽게 전달해주고 그 다음에 어려운 말 쓰지 말고 등등. 그걸 그냥 본인은 대외 의사소통 능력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게 대외 의사소통 능력이란 뜻이 맞냐? 그럼 본인이 정하기 나름이니까. 그러니까 이 방법이 어떻게 보면 가장 쉬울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저는 두 가지 상황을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러니까 저는 그냥 소통해도 돼.
뒤에 사례, 이 부분만 좀 강하면 된다라고 생각하는데 여러분들이 워낙에 걱정, 근심이 많으시니까 방법 하나 무엇이다? 앞서서 말씀드린 대로 어떤 상황인지, 내가 주로 소통을 하게 되는 상황이 어떤 상황인지 제시해 주시고 그다음 사례 말씀해 주시거나 아니면은 소통 앞에다가 어떠한 소통이다라고 조금 더 날카롭게 다듬어서 만들어 주신 다음에 말씀해 주시고 아니면 뭐 셋 다 하면 다 좋겠네요. 그렇죠? 앞에 수식어가 붙은 소통이다 라고 말씀해 주시고 어떠한 상황에서 그런 소통을 하는지 그 다음에 여러분들의 사례 이렇게 가면 됩니다. 그러니까 제가 이런 질문들을 좀 많이 받고 또 저 또한 유튜브에 이걸 또 올려드리면 또 우리 안정영 쌤은 또 그렇게 하라고 하는데 절대적인 건 없어요. 답변이 틀린 건 없으니까. 대신에 면접관 평가자가 어디에 관심을 가질지도 면접관마다 다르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대답이 틀린 건 절대 없고 면접관이 들으셨을 때에 만약에 충족이 안 됐으면 또 물어볼 테니까 너무 그렇게 하나의 답변에 완벽하게 대답을 하려 하지 마시고 설령 내 대답이 부족하면 또 질문이 들어올 것이니까 너무 유튜브도 신봉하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이야기하고 싶은 게 결국엔 사례잖아요. 사례니까 본질이 무엇인지 명확하게 파악하시고 그런 본질을 자신 있게 얘기했으면 좋겠어요. 뭐 그냥 소통이라고 얘기했다고 틀린 건 아니잖아요. 근데 마치 그렇게 얘기하면 틀린 것이냐 그렇게 참 한다는 이 현실이 씁쓸하고 그러니까 또 면접관이 너 어디서 또 보고 왔구나 이런 거 얘기를 들으니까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말씀을 자신감 있게 전달하는 거 그게 제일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 과연 소통이라고 하면 틀리냐 안 되냐 말 같지도 않은 소리입니다. 뭘 안 됩니까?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대로 자신감 있게 하고 오십시오. 네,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